안녕하세요, 새론누수입니다. 오늘 새론이 방문드린 현장은 양주시 고읍동에 위치한 티에스 일 차 아파트입니다. 새론이 티에스 아파트에 방문하게 된 거는 지금 관리실의 얘기로는 어, 한 세대에서 외벽 쪽으로 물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물이 왜 나오고 있는지, 정말 그 세대의 문제가 맞는지 그 이유를 좀 밝혀달라고 하셔가지고 새론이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제가 한번 그 세대를 방문해봐서 정말 그 세대의 문제가 맞는지 어, 원인을 찾아보고 문제가 있으면 조치를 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외부에서 누수가 된다고 그러셔가지고 오늘 방문을 드렸는데요. 외부에 어떻게 누수가 되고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보시면 여기에서 물이 나오고 있네요. 요 제가 지금 방문한 세대 바닥 쪽에서 물이 나오고 있어요. 저기가 그 원인을 제가 찾아보도록 할게요. 바깥에 물이 새니까 일단은 계량기 테스트는 생략하고 계량기를 잠가줍니다. 예, 물 다 뺐습니다. 온수 빠지나요?
네, 온수 게이지에서 빠지고 있어요.
아, 잠깐만요.
탐지기 연결해서 확인해 보셔야 돼서.
예, 지금 온수 배관에 누수가 있다고 나왔는데 어, 온수 배관 어딘가에 누수가 있겠죠? 그걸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관리소에서 와갖고 점검해봐갖고는 그런다고 이제 기술자를 응? 데리다가 지금 오늘 했는데 지금 샌데 누수가
요 아래에서 터진 것 같네. 요 아래에서.
벽에 벽을 타고 어쩌고 지금 이거 하고 있어요.
예, 여기서 지금 누수가 감지되거든요.
저 보일러실에서.
한번 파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런데 요.
보일러실이 비좁아 가지고 여기 굴착을 해야 되는데 팀장님이 좀 고생을 좀 하시겠네요. 예, 보이시나요? 여기 소리가 들립니다. 많이 새네요. 네, 완벽하게 나올 때까지 한번 조금만 더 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난방. 요거 뒤에 같은데?
팀장님이 이제 바닥을 까서 누수가 되는 부위를 완전히 발견을 해놨습니다. 여기 보시면 뒤쪽인데 여기에서 온수배관이 터져서 바람이 빠지고 있네요. 네, 위치는 확실하게 찾은 것 같습니다. 이제 수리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누수되는 부위는 여기인데 새론이 요 배관을 전체를 다 교체해 버리려고 그래요. 그냥 그게 나중에 뭐 이 부분에서 또 누수가 될 수 있으니까 아예 이 부분을 교체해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터진 부위는 여기고, 요게 지금 물을 뺐으니까 지금 공기가 나오는 거지, 만약에 이 배관 안에 그 물이 들어가 있으면 이게 지금 물이 새는 거예요.
예. 그렇지.
예.
뒤로 나오지.
예. 그 원인은 정확하게 찾았고요.
어.
위치랑 이제 여기 커팅해서 수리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예.
금방 끝나요?
예, 금방 끝나요. 예.
아유, 좁아가지고 힘드시겠네. 여기가 이렇게 좁아갖고. 아유. 뭐 그렇게 많이.
요 부분 보이시나요? 여기 요 부분이 이전에 무슨 상처를 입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 부분이 약해졌다가 세월이 지나면서 문제가 발생하는 것 같아요. 아까 이렇게 있었는데 요 뒷부분에서 누수가 됐었는데 이렇게 뒤집어 보니 이렇게 돼 있네요. 예, 이 부분이 문제가 됐습니다. 예, 이제 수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부속을 조인해 놨습니다. 예, 수리는 다 마무리됐고요. 이제 테스트를, 수리가 잘 되는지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에다가 걸어놨는데 안 빠집니다. 수리가 잘 된 것 같습니다. 예. 이제 마무리만 하면 되겠습니다.
아니면 마무리 인사 거기 앞에서.
네, 굴착했던 부위는 이렇게 어, 시멘트로 마무리를 해드렸습니다. 예, 다 끝난 것 같네요. 자, 오늘 양주 고읍동 티에스 아파트 누수 현장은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예, 잘 됐습니다. 새론이 오늘 양주 고읍동에 위치한 티에스 아파트 누수 현장 해결을 해드렸는데요. 외벽에서 발생한 누수 문제가 이게 전용적인 문제인지 공용적인 문제인지로 어, 고객님과 관리실이 약간의 시시비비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새론이 확인해 본 결과 고객님 댁에 온수 배관의 누수로 인해 발생한 누수로 어, 확인이 되었어요. 이런 경우가 현장을 다니다 보면 종종 보게 되는데, 이런 경우 새론에게 어, 연락 주시면은 새론이 정확하게 누수 탐지를 해서 어, 확실하게 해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끝까지 새론의 영상을 시청해 주신 모든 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